안녕하세요. 아이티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써본 사람이 알려주는 아이폰 십삼 프로 장단점 정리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에 아이폰 십삼 프로 관련해서 쇼츠를 이 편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시기도 했고 갑론을박이 굉장히 치열했는데 일반 영상으로 더 자세히 사전 예약 때부터 지금까지 세컨 폰 개념으로 써보면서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에어팟 프로 구독자 이벤트도 고정 댓글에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이폰 십삼 프로 제가 출시 초반에 한 달간 써보기도 했고 지금까지 계속 서브 카메라 역할로 매우 잘 쓰고 있는데 우선 첫 번째 장점부터 말씀드리자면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 주사율입니다. 아, 이건 만져본 사람이라면 백이면 백 공감하는 얘긴데 현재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만 프로모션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 있어요. 아이폰이 아이오에스 특유의 부드러움이 있다 보니 원래도 부드럽긴 한데 백이십 헤르츠와 아이오에스가 만나다 보니 특유의 부드러움과 함께 시너지 효과가 장난 아닙니다. 스크롤 하나하나가 눈을 매우 즐겁게 합니다. 아, 물론 아이패드에 비해 화면이 작다 보니 체감상 아이패드만큼은 아니어도 육안으로 볼 때 많이 느껴집니다. 그럼 단점은 뭐냐? 이거는 많은 분들이 언급하시기도 한 무게입니다. 스펙상 무게는 이백삼 그램으로 생폰으로 쓴다면 요즘에 스마트폰이 다 무거워지는 추세라 적응하신 분들도 많은데 필름 붙이고 케이스까지 쓰고 하면 상당히 무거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거의 이백오십 그램 정도 예상하시면 되는데 요즘 스마트폰 좀 크다 싶은 것들은 이백 그램 넘는 것이 흔한데 왜 이렇게 무겁다고 다들 뭐라 할까? 일단 육 점 칠 인치 크기 대비 무게가 십삼 프로가 매우 압도적이에요. 갤럭시아 육 점 팔 인치 정도 돼야 이백 그램이 넘어가다 보니 보통 한 손으로 쓰게 되면 손목이 저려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요즘에는 적응이 되기도 해서 예전보다는 살짝 덜하지만 여성분들이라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 색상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이긴 한데 이번에 십삼 프로 라인업 색상을 굉장히 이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특히 시그니처 색상인 스카이 블루 계속 봐도 크게 질리지도 않고 제가 좋아하는 밝은 톤의 무광 글라스까지 이게 빛 반사가 일어나면 엄청 은은하고 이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테두리 부분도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유광 스테인리스로 처리되어 있는데 유광과 무광의 조합이 정말로 고급스럽고 이쁘게 보여줘요. 색상 하나는 애플이 기가 막히게 잘 뽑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 색상 하나는 기가 막히지만 카메라 사이즈가 너무 커졌어요. 십이 프로까지는 어느 정도 다들 raising 완료되었지만 십삼 프로부터 급격하게 커진 느낌이 있습니다. 카메라 사이즈만 커진 게 아니라 카툭튀도 무려 트리플 카툭튀로 옆면에서 봐도 존재감이 상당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카툭튀가 더 있다 보니 케이스도 일반 슬림 핏 케이스로는 카메라 보호가 안 되고 두꺼운 하드 케이스 정도는 돼야 어느 정도 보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부담스러운 건 십삼 프로 맥스를 쓸 때는 면적이 크다 보니 십삼 프로만큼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은 덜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장점은 넘사벽 수준의 성능이죠. 에이십오 칩셋에 램도 애플치고는 넉넉하게 육 기가 램이 들어갔습니다. 성능이야 이제 말하면 입만 아프긴 하지만 제가 긱벤치 파이브로 돌려본 결과 싱글 코어는 천칠백 점, multi-core는 무려 사천육백 점으로 타사 대비 삼 세대 정도나 앞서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게임 퍼포먼스 면에서 throttling 테스트 기준 안정성은 칠십 퍼센트 후반 정도를 보여주는데 에스이십이와 비교 시 throttling 시에 무려 두 배나 높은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사실 이 정도 성능이 있다 보니 아이오에스 업데이트도 굉장히 오래 받을 수 있고 각종 에이피를 필요로 하는 신기능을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장점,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경험인데 카메라를 손에 꼽고 싶습니다. 주간 사진의 경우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정말 사진이 완성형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 아, 물론 주간 사진 기준이고요. 정말 색감이나 에이치디알 이미지 프로세싱 처리가 매우 현실에 가까워지고 있고 현실보다 좀 더 다채로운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특히 갤러리에서 확인해봐도 밝은 부분만 엄청 밝게 나오는 효과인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디테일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특히 동영상이 십삼 시리즈 모두 다 센서 시프트 오아이에스가 들어갔다 보니 동영상이 짐벌 느낌처럼 화면 전환이 매우 부드러워졌습니다. 이거는 유튜브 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환영할 만한 기능이에요. 마지막 다섯 번째 장점은 내장 배터리죠. 정말 아이폰이 최근 들어서 갤럭시보다 배터리가 더 오래가는 역전 현상이 벌어졌는데 아마 십일부터 벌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아이폰 십삼 프로가 특히 배터리 부분에서 대단한 이유가 백이십 헤르츠를 넣었음에도 전작 십이 프로보다 배터리 타임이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다 봐야 하는데 에스엔에스나 웹서핑 기준으로 하면 평균 여덟 시간 가까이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 스마트폰을 아무리 오래 만지는 사람이라도 하루 정도는 충분히 차고 넘치는 수준이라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아이폰 십삼 프로 써본 사람이 알려주는 장단점 정리 한번 알려드렸어요. 솔직히 말해서 십삼 프로 눈에 띄는 단점은 무게와 카메라 사이즈를 제외하면 크게 와닿는 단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장점이 더 크게 느껴졌고 쓰면 쓸수록 여러모로 매력있는 스마트폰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장단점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